자, 오늘은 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여기 왜 왔냐면 바로 이 친구 타고 울릉도 볼락낚시 한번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드디어 가게 되네요. 일단 표부터.
우리가
아, 오늘 축구하는데 와, 축구 시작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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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배가 크다. 진짜 크다. 이 구명정도 엄청 커요. 와.
자, 아래쪽 발판이 움직입니다. 한 번씩 천천히, 천천히.
와, 대박.
뭐야, 노래방도 있어?
GS 편의점도 있어. 와, 대박이네. 여기 뭐야? 와, 빵도 팔고. 뭐 없는 게 없네. 커피숍도 있고. 야, 이건 뭐 호텔 로비인데? 나 배 엘리베이터 있는 거 처음 봐. 야, 배에서 엘리베이터를 진짜 다 타보네요. 9층은 헬기장, 여기 다 써있네. 8층, 그리고 7층, 6층, 5층 이런 식으로 여기서 주문을 해서 저 식당에 가서 먹는 거네. 와, 순대도 있어. 와, 추억의 보글보글. 아, 이게 층층마다 이게 있네. 과자도 파네. 우리는 4인실이니까 86075, 8607, 8607. 아, 퍼스트 클래스 4인실 가보겠습니다. 따라단따단. 이야, 대박이네. 진짜 호텔이다, 호텔. 바다view도 있고 TV도 있고 진짜 잘 돼 있다.
오, 샤워실까지 있어.
샤워실? 와, 샤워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수압은. 우와. 야, 출항하다. 자, 이제 배가 출발을 했고요. 저는 여기서 2층 침대에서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울릉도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드디어 울릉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지금 오우, <laughs> 보시는 것처럼 와, 눈이 엄청 미끄러워요. 와, 이 정도면 거의 스케이트 타도 되겠는데?
오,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서 와, 이거 뭐 차로 뭐 움직이고 하는 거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약간 좀 돌리세요. 약간 돌리세요. 돌리세요. 약간 돌리세요. 저리 가가 있으세요.
여기는 스노우 타이어나 체인 같은 걸 하지 않으면 빠지기 그냥 십상입니다. 야, 울릉도는 온 천지가 그냥 눈으로 온 세상이 덮였습니다. 사방팔방 다 눈이에요 지금. 안녕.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안녕. 아, 라.
아니 뭘 좋은 걸 혼자서 그렇게 챙겨 먹어요.
아,
같이 먹어요 좀.
이게 뭐냐면 러시아 알타이 녹용이라고. 아, 녹용 꼭 먹어야 돼요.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 녹용 꼭 드십시오. 이걸 먹어야 갯바위도 열심히 다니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남해 번쩍 할 수 있습니다. 아, 가시죠. 여기가 울릉도 현지인이 얘기해주는 따개비 칼국수 1번 집이랍니다. 아, 이거 따개비 여기 갯바위 붙어있는 거 삿가 쪽에 따개비 칼국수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맛있겠는데? 아, 이 미역하고 따개비의 풍미가 딱 그 잘 어울린다. 국물 한번 먹어. 와. 와. 깊은 맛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야, 울릉도 볼락 포인트를 타고 다니 이제 정말 기대됩니다. 드디어 울릉도 볼락 포인트를 왔습니다. 이야, 정말 해보고 싶었습니다. 울릉도 왔으니까 인생 볼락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 에버그린에서 나온 샤프컷입니다. 릴은 2000번대 릴 연결했고요. 합사는 0.25입니다. 카본줄 1호, 목줄 50cm 정도 연결했습니다. 2g 텅스텐에 2.2인치 형광색 빔스틱 웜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드랙을 꽉 잠궈놔야 돼, 미리. 오케이. 울릉도 볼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단 20cm 밑으로는 안 나온다 보시면 돼요. 뭐 저도 잡아본 건 아닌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자, 왔어요. 야, 자, 울릉도 첫 볼락 올라옵니다.
우와.
우와, 우와, 힘이 다르네, 힘이 달라. 우와, 대박. 이야, 울릉도 볼락은 진짜 울릉도 볼락이네요. 자, 첫 수에 한 24, 25 정도 됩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아, 오늘 진짜 기대됩니다. 왔어요?
완전 엄청 세게 때렸어요. 아, 별로 안 커요, 근데.
와, 별로 안 크다고요? 이게 별로 안 크다고요? <laughs> 이야, 기본 사이즈가 이런데 별로 안 크답니다. 와. 오, 왔어, 옆에. 오, 오, 이야, 그냥 볼.
것 같아, 개뽀리. 그냥 볼인가? 아, 별로 작아가지고.
<laughs> 진짜 울릉도 볼락 크다. 와, 대박.
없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막, 오.
오, 아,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이 괴물이야, 괴물.
와, 대박. <laughs> 와, 대박입니다. 야, 울릉도 볼락, 울릉도 볼락이네. 한 24, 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오늘 왕삼이 볼 수도 있겠는데요. <laughs> 진짜 대박이네. 어디 쪽에서 나왔어요? 대각선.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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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앞에서 왔어.
오, 크다.
와, 뭐야?
오, 우와,
와, <laughs> 야, 대박.
와, 이거 무섭네.
야, 그냥 거침이 없다, 거침이 없어. 와, 힘 보세요. 와, 와, 어휴, 아이고, 아이고. 힘이 엄청 좋아요. 야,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대박이네. 야, 울릉도는 울릉도다, 진짜. 드랙 조절, 오케이. 왔어! 와! 와, 큰데? 얘도?
와, 힘드는 거 봐.
와, 대박.
와, 오,
와, 로드가 엄청 인다.
우와, 크다, 커.
와, 씨.
야, 이게 뭐냐고요.
와.
<laughs>
여러분, 대박. 와, 대박이에요, 진짜. 자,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정말 이 남쪽에서는 이 20만 되더라도, 와, 정말 크다, 이렇게 막 얘기하고 하는데, 여기는 20m로는 보기가 힘드네요. 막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딱 여가 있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숨어 사네. 왔어요. 와, 이 앞에서 나와, 앞에서.
자, 얘는 딱 20대일 것 같은데. 옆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여기도 왔어요. 와, 트리플이다, 트리플. 올려보십시오.
오, 사이즈 좋다.
오. <laughs> 올려, 올려. 야, 나이스. 자, 얘는 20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방생할게요, 그냥. <laughs> 자, 와, 옆에 잡은 거 오늘 한 20, 한 25, 6 정도. 준삼입니다, 준삼이. 와, <laughs> 진짜 대박이네요. 와. 울릉도는 울릉도입니다, 진짜. 와, 대박이네, 진짜. 야, 던지지 마세요, 입줄. 와, 이봐, 이봐. 와, 이 뭐야? 와. <laughs> 야, 진짜 미쳤다. 와.
와.
와, 이 드롭봉 대. 와, 씨. 와, 와.
어? 왔어.
왔어요, 또.
바로 8m 했어.
여러분, <laughs> 보이십니까? 와, 살면서 이런 포인트에서 또 낚시를 해보네요. 이런 게 막 나와요. 여기 또 왔어요. 와, 씨.
어, 뭐야?
자, 지금 3명 연속 히트입니다. 이런 것들 달리셔야 돼요. <laughs> 이게 말이 안 돼요, 지금. 야, 진짜 오만이 봉방입니다, 지금. 넣으면 막 나옵니다, 지금. 자, 첫 번째 캐스팅 준비하시고. <laughs> 자, 두 번째 캐스팅. 자, 세 번째 캐스팅. 야, 3연타. 야, 오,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얘기 끝나기 전에 지금. 와, <laughs> 미쳤어. 둘이 히트. <laughs> 야, 미쳤어요. 미쳤어, 미쳤어. 와, 와, 드롭봉 돼요?
안 돼, 안 돼.
더 감아봐, 릴. 아, 터졌다.
아!
와, 왕삼이다, 왕삼이. 탁, 한 번에. 오케이. 야, 오, 개볼락 나왔다. 왔어. 오, 오, 나이스.
안 돼.
예?
우럭, 우럭, 우럭.
개볼락, 개볼락. <laughs> 와, 사이즈 좋다, 그래도.
네, 너무 좋다.
예. 11시 9분이다. 와, 우리 철수해야 되겠는데요. 와, 너무 늦었어요. 우리 오늘 아침 지금 눈 떠 있는 시간이 24시간이 넘었습니다. 와, 지금 11시 9분입니다. 오늘 그래도 재밌게 손맛 보고 갑니다. 사이즈가 정말 다 크네요. 아, 오, 또 왔어요?
일로와. 아이고, 어디 그렇게 갔다 왔어? 어? 추운가 보네. 떤다 떤다. 에이, 그 팔을 좀, 좀, 이건 아니잖아, 이거. 아이고, 그래, 그래. 재밌게 놀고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여기 오면은 날씨가 좋아서 독도는 꼭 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겨울에는 운항을 안 한다 그러네요. 이번 우리 일정 다 끝났잖아요. 울릉도 오면 특산물로 꼭 하나 이거는 사가야 된다. 뭐 오징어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 이건 꼭 사가야 된다. 뭡니까?
호박빵.
호박빵?
호박빵.
호박빵? 저도 호박빵. 왜냐면 가격도 괜찮고 누구한테 선물했을 때 맛 또한 최고인 것 같아요. 어우, 비가 오네. 사실 낚시를 더 하고 싶었지만 울릉도를 그냥 못 보고 가는 게 좀 아쉬워서 이틀째는 차로 한 3바퀴 돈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울릉도에 관련된 뭐 어부들에 대한 영상이라든지 오징어에 관련돼서 이제 뭐 울릉도에 관련돼서 영상이 나오면 그냥 울릉도를 보는 게 아니라 저기 어딘데 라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반가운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울릉도 볼락 낚시를 제가 해보고 느낀 거는 그냥 울릉도 전역이 다 포인트다. 20cm 밑으로 되는 볼락은 존재하지 않다. 요 생각만 가지고 볼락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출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도 이 울릉도를 오기 전에 사실 사전에 유튜브에 좀 검색 좀 하고 구글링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뭐 사람들이 물가가 많이 비싸다, 현지 상인들이 너무 후려친다, 가격이 사악하다, 뭐 이런 뭐 리뷰들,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뭐 그냥 그런갑다 하고 울릉도에서만 파는 따개비 칼국수, 홍따밥, 홍합이랑 따개비랑 같이 비벼 먹는, 그리고 현지에서 나온 그런 산채물들 정말 정말 맛있었고요. 뭐 가격도 15,000원에서 20,000원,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엄청 비싸다라는 느낌은 받진 않았어요. 물론 독도새우 이런 것들은 엄청 비싸겠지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지역에 뭐 우리가 제주도를 가봐도 제주도에서만 파는 뭐 갈치라든지 그런 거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갈치에 문어 한 마리 들어있는데 15만원, 20만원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이다 보니 이 현지인 분들이 또 그렇게 해야 생계를 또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사악할 만큼 그렇게 뭐 가격이 비싸거나 그러진 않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또 울릉도 오신다고 해도 그런 생각 가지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꼭 한번 울릉도 오셔서 그게 뭐 어떤 낚시가 됐건 마을 구경도 하고 경치 구경도 하고 낚시도 해서 좋은 추억들을 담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울릉도 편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히릿.